지각 능력 향상 및 두뇌 운동을 위한 시냅스를 활성화시키는 방안이 필요해지게 됐습니다. 그 이유는 난청이건 이명이건 모든 것을 관장하는 것은 뇌의 시냅스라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리듬 청각 자극이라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것은 이제 음악적 요소인 소리 리듬으로 청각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훈련 효과로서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는 리듬으로 하여 청각 자극 리듬은 개인에 따라 개별적으로 맞춰 적용합니다. 이러한 운율 및 다양한 패턴들은 일정하게 유도함으로써 최대한 효율적 훈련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간이동 리듬을 활용한 움직이는 음원 위치 추적을 통하는 거죠. 이때 뇌 활성화를 유도하는 신경 시냅스 훈련 효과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은 가상 공간에서 공간 소리를 단지 청각으로만 인지하는 훈련 방법이 아니라 눈으로 소리를 추적하여 안구 운동을 동반하는 훈련 방법을 취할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소리는 청각기관을 통하여 소리를 인지한다고 생각들 하시지만 파노라마 효과인, 즉 물체의 이동감을 이용한 공간소리 이동을 활용하는 경우 이는 시청각을 동시에 유도함으로써 정지 상태에서도 뇌 활성화를 활용할 수 있다는 거고요. 최대 효율적 효과를 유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귀가 소리를 듣는 것이 아니고 소리를 보는 효과를 얻기 위함입니다. 지금까지 이명 난청 분석 시스템 캡히트 및 청각 보조기 HA200SBT와 청력관리기 HM-200S에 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잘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청력에 도움이 됐으면 하는 취지가 있었고요. 이러한 부분이 난청 이명이 고통을 받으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정보를 얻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청력 이명 관련 종사하시는 분들에게 현재 사용하시는 측정이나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다른 방법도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특히 의료 관련 선생님들에게도 기존 측정 방식에서 분석하는 데 있어 좀 더 객관적인 분석 판단을 할 수 있는 분석기를 이와 같이 유튜브로 소개드립니다.
이명 난청 완화를 위한 소리훈련 방식의 HM200S의 특징 및 기능을 소개해드리면서 기존 보청기, 음성증폭기의 기술적 배경과 앞으로 전자기술 발전과 함께 어떤 방식으로 변화될 것인지를 소개했습니다. 저는 전자공예인으로서 처음에는 음향기술에서 시작을 하여 음향구현 알고리즘, 소음감쇄 알고리즘, 그리고 보청기 알고리즘을 구축했습니다. 그러면서 청각에 관한 공부를 시작하였는데요. 청각과 뇌의 상호작용에 관한 연구를 하면서 기존의 의학에서 서술한 자료 또는 논문에서 거론하고 있는 각종 데이터 또는 유튜브에서 제시하는 자료들을 검토를 하게 됐습니다. 근데 왜 그 값일까? 또는 원인에 대한 궁금증을 하나하나 수리적 표현으로 가설을 정립해가면서 해결해 갔습니다. 이런 방법을 통하여 보다 다양한 알고리즘 기술을 연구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이 현재 캡히트인 청력 측정 분석기와 HA200SBT라는 청각 보조기 또는 음성 증폭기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HM-200S 청력 관리기를 활용한 청력 개선, 이명 완화, 지각인지 및 시냅스 활성에 도움이 되는 시스템들을 1차 연구 개발하여 상품화하였습니다. 이후 계속될 연구는 향상된 기술 개선과 함께 새로운 기술 방향을 추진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